전에는 육지에서 400m 떨어진 섬이었지만 지금은 방파제로 연결돼 육지가 됐다. 오래된 성벽 사이로 음악이 들려온다. 염소 가죽으로 만든 전통악기인 가우다이다. 음악이 발걸음을 경쾌하게 만든다. 기원전 2000년에 세워진 도시 네세바르. 해상 교역의 거점 지역으로 현재는 섬 전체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돼 옛 모습을 간직하고 있다. 사람들 발길을 따라 구시가지로 길을 나선다. 중앙광장에 위치한 성 판토크라토르 교회. 특히 이곳은 내부가 잘 보존돼 있는데 오스만 제국 지배 시절에도 이 지역만큼은 기독교의 관대한 정책을 펼쳤기 때문이란다. 현재는 갤러리로 이용 중인데 교회 내부가 곧 유물이자 전시품이다.